안녕하십니까. 타타타행복입니다. 수행과 성욕에 대해서, 수행과 성욕에 대해서 거룩한 불, 법, 승, 삼보께 귀의하옵고, 수행을 할 때 성욕을 풀고 싶은 마음에 풀고 수행을 못하는 게 더 좋은건가요? 아니면 성욕이 해결하고는 싶지만 수행 때문에 도저히 성욕을 해결하는 건 뒤로 하고 오직 수행에 몰두하는 게 더 좋은건가요? 수행은 몸과 마음이 가벼워야 수행이 되는겁니다. 귀하가 오십 킬로그램의 배낭을 지고 수행한다면 금방 피로해지고 뻗어버릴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에 성욕이라는 오십 킬로그램보다 더한 욕심을 품고 수행이 되겠습니까? 하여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가벼워야 수행이 되는겁니다. 이 뭣고라는 화두를 들고 참선하는데 몸과 마음이 이렇게 무겁다면 화두가 들리겠습니까? 엄청난 에너지를 성욕을 없애는데 사용하고 나면 무슨 에너지로 수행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하여 수행을 위한 수행을 하지 마십시오.
무위자연, 수행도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제대로 되는겁니다. 억지로 수행하지 마십시오. 수행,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되기 위해서 하는 것으로 만드십시오. 몸과 마음이 편하지 않다면 그런 수행을 해서 어디다 쓸 것인가요? 나무 아미타불.